할렐루야! 아멘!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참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같이 함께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면 좋지만 우리가 지금 같이 드릴 여건이 되지 못해서 집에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꼭 예배 드릴 때 우리 같이 함께 찬양 따라하고 율동 따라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우리 선생님이 예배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기도 무릎하고 기도 손하고 같이 기도할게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과 율동으로 나아가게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찬양할 때 저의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찬양으로 저의 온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봤을 때 아직 마음이 안 풀려 있을 것 같아요. 막 지금 잠에서 깨서 비몽사몽일 텐데 우리 그 잠을 깨야겠죠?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같이 함께 일어나서 선생님을 같이 찬양할 거예요. 이런 찬양할 때 우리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처음 찬양은 천국은 마치 찬양할 텐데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석 같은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발견해가지고 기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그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같이 이 시간 함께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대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러 갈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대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힘차게 더 찬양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직 더 힘차게 찬양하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이 시간 한 번 힘차게 천국은 마치 함께 찬양하면서 우리의 온 마음을 활짝 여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같이 함께 더 힘차게 한번 찬양할게요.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베틀레헴 주인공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베틀레헴 주인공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대돼. 그곳은 발견한 새는 기뻐 뛰며 집에 돌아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마치 사다 볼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베틀레헴 주인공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베틀레헴 주인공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기대돼. 네, 우리 친구들 너무 잘 따라해줬습니다. 우리 다음 찬양은 우리 마음이 조금 열린 것 같으니까 더 활짝 열어봐야겠죠? 우리 다음 찬양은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예뻐도 못 가는 거고 착해도 못 가는 거고 똑똑해도 못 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예요. 뭐로 갈 수 있다? 오직 우리의 믿음만으로 갈 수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 이 시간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가기 하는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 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 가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함께 찬양하면서 나가겠습니다. 돈으로도 믿음으로 거슬러도 거듭나면 믿음으로 받는 나라, 하나님 나라. 다시 한번 우리의 그 생각하면서 온전히 믿음으로만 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같이 함께 찬양할게요. 돈으로도 벼슬로도 자, 어약번호 마음 착해도 우리 친구들이 돈이 많아도 힘이 세도 벼슬이 있고 지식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거듭나고 믿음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 찬양 같이 함께 하면서 말씀 드릴 텐데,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저의 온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이 시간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런 마음 가지고 같이 선생님이랑 기도합니다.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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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속에 오늘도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기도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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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속에 오늘도 승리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기쁨 되기를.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주님 앞에 찬양과 몸찬양으로 주님 앞에 온 마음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나의 마음 가운데, 나의 귀 가운데 더 잘 들리고 더 잘 기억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아니, 말씀을 전하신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 함께해 주셔서 그 말씀이 더욱더 잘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더 하나님 이 마음 가운데 와닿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겨드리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목장 여러분. 다들 잘 지내고 계시나요? 얼마 전에 전도사님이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대동초등학교에 이제 조금 문제가 있다고, 확신 코로나로 인해서 문제가 좀 생겼다고 해서 들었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분이 밀접 접촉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전도사님이 이렇게 영상 예배로 준비하게 됐습니다. 우리 친구들 내일 그래도, 오늘 교회를 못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말 기도로서 예배드리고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다음 주에 꼭 함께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은 무슨 말씀을 들어볼 거냐면 질투하나요? 만족하나요? 라는 말씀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질투하는 일들이 조금 있을 텐데 전도사님도 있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말 만족하는 법을 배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중심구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디모데전서 6장 6절 말씀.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말씀이고 암송해야 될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물어봤을 때 꼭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여자친구 두 분이 있잖아요. 두 명이 뭐 하고 있냐면 이 친구가 윤희예요. 이 친구가 윤희고 이 친구가 은경이에요. 은경이. 근데 이제 윤희가 옛날에, 여긴 안 나와 있어요. 윤희가 이제 자기 집에 카페트를 샀어요. 이쁜 카페트를, 자기 방에 어울리는 카페트를 하나를 사주셨어, 부모님이. 그래서 아, 너무 좋다 이러고 있는데 이제 은경이 집을 가기로 했었어요, 그날에. 그래서 정말 집에 있는 카페트와 정말 보들보들한 카페트를 함께 하고 싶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경이를 만나기 위해서 갔어요. 이렇게 은경이 집에 왔어. 이 은경이 집에 왔는데 은경이 집에 더 좋은 카페트가 있고 막 컴퓨터도 있고 책상도 좋은 거 있고 저기 게시판도 막 화이트보드도 있는 거야. 이런 거 보니까 바로 윤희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 당연히 질투했지.
어떻게 질투했냐면, 나도 저런 컴퓨터랑 더 좋은 카페트가 있으면 좋겠다. 저런 화이트보드가 정말 좋은 게 있으면 좋겠다. 라고 바로 생각이 바뀌어버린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함으로써 질투가 시작돼 버렸어요. 근데 윤희는 그 전에 뭘 샀죠? 자기도 좋은 카페트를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카페트는 금세 잊어버리고 친구 것에 이 물건들을 보자마자 바로 질투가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투에 대해서 이번 잠깐 이제 알아볼 겁니다. 질투는 말이에요. 뭐냐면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생기는 불안한 느낌입니다. 질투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보고 내가 갖고 싶어서 생기는 불안한 마음입니다. 여러분도 윤희와 같은 기분이 든 적이 있나요? 다음과 같이 생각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한번 얘기를 해줄게요. 뭐냐면, 내가 더 좋은 자전거를 타고 나타났을 때 갑자기 내 자전거가 보기 싫어졌어. 또 네가 정말 좋은 휴대폰을 들고 왔을 때 내 휴대폰은 정말 작아지고 보기 싫어졌어. 이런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 또 그동안 생각해면서 내가 친구들의 물건들을 보면서 나의 것들이 작아지고 질투가 생겼던 것들이 있었을까 하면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질투는 여러분의 생활을 다른 사람의 생활과 비교할 때 생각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무엇을 갖고 싶다고 생각하고 하기 시작하면 곧 이어서 나만 그것을 가지지 못했다는 것은 불공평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것을 가져야만 행복해져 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이 질투에 더 전념하게 되죠. 또 질투는 물건만 포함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외모나 행동 이런 것들을 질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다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을 향한 그런 나쁜 감정을 버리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3장 16절을 봅시다. 이렇게 야고보서 3장 16절을 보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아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질투는 분노보다 더 위험하다고 잠언에서 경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시편 139편 23절 24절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보고 우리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질투한 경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슬픈 기색으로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슬픈 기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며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아멘. 마가복음 10장 33절 34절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의 마음이 얼마나 상하겠어요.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고 예수님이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이렇게 채찍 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그럴 것 같다고 말하면 저는 여러분은 마음이 아플까요? 네, 제가 일단 잘 알겠습니다. 얼마 후에 이런 예수님은 이렇게 똑같은 고통을 말씀하신 대로 똑같이 고통을 겪으셔야만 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야고보와 요한은 예수님께 정말 이기적인 요청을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가 하나님 나라에 예수님 옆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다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이 저희가 자기들만 이렇게 이기적인 요청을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어머니가 또 이렇게 요청했습니다. 제 아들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 옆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어요. 이렇게 이기적인 마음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들의 요구는 무엇이었나요? 그들은 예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 바로 옆자리에 앉기를 원했어요. 예수님 옆자리에 바로 앉기를 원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그렇게 기분 나빠했습니다. 이걸 듣고 다른 제자들이 기분 나빠했어요. 마가복음 10장 41절에 나오면은 기분 나빠한다고 나와 있는데, 다른 제자들이 왜 이렇게 기분 나빠했냐면 그들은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의 부탁을 들어주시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 기분을 나빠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도 예수님 옆자리에 앉고 싶었던 거죠. 자기들도 예수님 옆자리에 앉고 예수님과 영화로운 삶을 누리고 싶었던 것이에요. 그렇게 이기적인 마음을 다 같이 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질투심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영광과 존귀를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종이 되시고 다른 사람을 돕고 자신을 위한 존귀를 구하지 않으셨어요. 정말 겸손하신 분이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신의 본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이기적인 제자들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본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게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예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영광을 받는 자리에 앉고 싶다면 다른 사람을 섬기고 그들에게 으뜸이 되게 하라는 뜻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다른 사람이 으뜸이 되는 것을 진정으로 바라는 마음이 있으면 그들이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은 부러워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상황에 만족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에 또 알아볼 것은 만족이란 무엇인가를 한번 알아볼 거예요. 만족이란 것은 <clears throat> 여기 나와 있듯이 자신이 가진 것을 충분하게 여기고 행복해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것들에 만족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받았을 때 나 이걸 충분하고 너무 감사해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흔히 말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볼 건데 디모데전서 6장 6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족한다는 말은 스스로 만족한다는 것이에요. 만족함이란 여러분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중요한 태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만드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고 만족하기를 원하십니다. 만족은 여러분의 내면으로부터 오는데 여러분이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주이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아는 것에서부터 시작돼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 모두 예수님이 아시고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기 위해서 성령님께서는 여러분 안에서 항상 살아 계십니다. 만약 삼촌과 숙모가 여러분보다 여러분의 동생을 더 좋아하는 것 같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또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이 여러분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이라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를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네, 그래서 그들에게는 주 예수님이 영원히 함께하리라는 놀라운 약속이 없어요. 그렇게 물질에 속해 있는 사람들은 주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한다는 약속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여러분에게는 영원히 함께하신다고 약속했으니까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이 생각해 봅시다. 더욱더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여러분 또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먼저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이 질투하고 있는 것을 모든 것을 고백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가족 중에 누군가를 질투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나요? 질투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성경 속의 가정들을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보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합니다. 우선 질투 때문에 무너져버린 가정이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 또 모세와 아론, 또 야곱과 에서가 있습니다. 이렇게 질투로 인해서 서로의 질투로 인해서 서로가 갈등이 생겨버리고 이렇게 무너져버린 가정이 있어요. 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질투하고 싶은 사람에게 여러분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들을 잘 대해주고 그들의 훌륭한 면들을 말해주셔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을 볼 때 훌륭한 면들을 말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호가 가진 새 자전거 봤어? 와, 얼마나 나갈까? 정말 귀하다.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주면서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칭찬해주고 정말 귀하게 얘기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기회를 찾아야 해요. 이렇게 그렇게 장점을 얘기하고 사랑을 보여주면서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4절에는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이 만약 누군가를 질투한다면 그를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진실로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면 질투의 감정은 사라져버리고 말 겁니다. 여러분이 질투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가 성공하도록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사랑의 말로 행복해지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여러분이 받은 복을 세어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받은 복들을 세어봅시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과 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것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해요. 감사하지 않는 한 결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감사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서도 감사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지 않는 삶을 산다면 이렇게 좋은 휴대폰을 줘도 여러분들은 감사하지 않을 거고 정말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것들 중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 만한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받았던 것들, 여러분들이 선물 받았던 것들, 성경책을 받았으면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질투하지 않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세요. 그리고 질투하는 것을 그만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가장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먼저 찾으라. 무엇 때문에 다른 사람을 질투하고 있는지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고 어떤 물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질투하고 있는지 찾아야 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아, 내게 더 좋아야 하는데라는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난 내 걸로 정말 좋고 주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 너무 감사해. 더 이상 필요하지 않고 나는 이걸로 정말 자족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정말 찬양하는 마음을 드릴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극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질투를 고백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질투하는 마음이 들 때 그걸 숨기고 아, 나 괜찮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저거 내가 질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구나. 친구야, 질투하는 마음을 가져서 미안해. 나 정말 내 걸로 만족하고 네 거 질투나지 않아. 정말 너 것도 정말 좋은 거고 내 것도 정말 좋은 거야 라고 하면서 우리가 질투하는 마음을 고백하고 여러분이 질투를 느끼는 사람에게 사랑으로 대하고 여러분이 받은 복을 세어보십시오. 세어봐야 합니다. 알겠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찬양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족하도록 도우실 것을 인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를 질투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감사하게 만들어 주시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더 주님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시간에는 찾고 생각하고 극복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가 질투날 때 정말 질투하는 마음이 들고 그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욕심이 들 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 물건에 대해서 질투가 생기고 있습니다. 도와주세요 한 다음에 생각해 봐야 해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어떻게 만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까? 아, 나에게도 이미 충분히 주어졌구나. 그리고 또 극복해야 해요. 여러분이 받은 복을 세어본 다음에 여러분이 받은 선물들을 생각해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마음들, 나에게 주신 선물들을 생각해본 다음에 아, 내가 이것들을 받았었구나. 내가 복에 겨웠구나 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각나게 해주시고 내가 거듭날 수 있게 해주심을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생각하고 항상 질투하지 않고 정말 만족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알겠죠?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이 질투하지 않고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 질투하는 마음이 많이 생길 텐데 그때마다 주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받은 것들, 우리가 주님께 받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우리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을 감사하고 주님께 찬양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앞으로 있을 시간들과 또 모든 질투하는 마음들 주님 우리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모든 친구들에게 질투하는 대상에게 오히려 사랑을 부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사랑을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